하나님께서 날 사랑하시죠. 그 사랑엔 아무 이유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날 사랑하시죠. 그 사랑엔 아무 조건 없어요.
하나님께서 날 기뻐하시죠. 그 기쁨엔 아무 이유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날 기뻐하시죠. 그 기쁨엔 아무 조건 없어요.
내가 다른 사람보다 나서도 착한 일을 많이 해서도 죄를 짓지 않았어도 아니죠. 하나님의 사랑은 조건 없어요. 하나님 아빠라 부를 수 있는 것은 그분으로부터 태어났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은 하나님 자녀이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날 사랑하시죠. 그 사랑엔 아무 이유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날 사랑하시죠. 그 사랑엔 아무 조건 없어요. 하나님께서 날 기뻐하시죠. 그 기쁨엔 아무 이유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날 기뻐하시죠. 그 기쁨엔 아무 조건 없어요. 내가 다른 사람보다 나서도 착한 일을 많이 해서도 죄를 짓지 않아서도 아니죠. 하나님의 사랑은 조건 없어요. 하나님 아빠라 부를 수 있는 것은 그분으로부터 태어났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은 하나님 자녀이기 때문이죠.
나는 하나님의 자녀, 기뻐하는 자, 어느 것도 내 기쁨 빼앗을 수 없어. 나는 하나님의 자녀, 기뻐하는 자, 어떤 상황에도 감사할 수 있어요.
내가 다른 사람보다 나서도 착한 일을 많이 해서도 죄를 짓지 않아서도 아니죠. 하나님의 사랑은 조건 없어요. 하나님 아빠라 수 있는 것은 그분으로부터 태어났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은 하나님 자녀이기 때문이죠. 하나님 자녀이기 때문이죠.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난 한 주 동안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셔서 하나님께 예배 올려드리는 이 시간 예배의 자리를 지키며 참여할 수 있게 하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지난 한 주를 생각하며 돌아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것에 감사하는 마음을 잊어버리거나 혹은 내 욕심만을 채우는 행동을 하지 않았는지 돌아보게 해주세요. 잘 생각나게 해주세요. 그래서 우리가 혹시 하나님의 말씀에 어긋나는 행동을 하였다면 용서하여 주시고 다시 같은 것으로 하나님과 멀어지지 않도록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우리를 지켜주세요. 예수님의 사랑으로 우리를 용서하여 주세요. 1월, 2월 추운 겨울을 무사히 지낼 수 있게 도와주시고 3월 개학을 맞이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특별히 1학년 친구들은 처음으로 학교에 등교하게 되었습니다. 새로운 환경 속에서 조금은 낯설고 어렵겠지만 학교에 잘 적응하여서 지혜가 쌓이며 바르게 자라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축복을 허락하여 주세요. 2학년 친구들은 하나하나 학년을 더 올라가 진급하였습니다. 낯설지는 않지만 그곳에서 더 잘 배우며 자신이 하고 싶은 것들을 하나하나 찾아가는 2학년의 생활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비록 화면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만 어느 때보다 집중하여 하나님께서 전도사님을 통하여 어떤 말씀을 주시는지 귀 기울여 잘 들을 수 있도록 우리에게 집중하는 마음도 허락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를 예배하는 삶, 주를 기뻐하는 삶, 내 삶의 가장 소중한 기쁨이요. 가난한 과부가 드린 두렙돈처럼 내 삶의 모든 걸 드립니다. 주님께 드리는 나의 모든 삶, 오직 주만 받으소서. 주를 예배하는 삶, 주를 기뻐하는 삶, 내 삶의 가장 소중한 기쁨이요. 가난한 과부가 드린 두렙돈처럼 내 삶의 모든 걸 드립니다.
바르게 믿어요라는 주제를 가지고 두 번의 겨울 성경학교 시간을 친구들과 함께 잘 보내고 왔습니다. 혹시 기억하는 친구가 있을까? 성경학교 시작 전에 우리가 어떤 인물에 대해 배웠는지. 힌트는 많은 무리의 아버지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힌트는 하나님께서 무수히 많은 스타, 별을 보여주시며 어떤 약속을 하셨어요. 자, 어떤 인물인지 기억이 났죠? 아, 맞아요. 바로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에요. 밤하늘에 무수히 많은 별을 보여주시며 너에게 많은 후손을 주시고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리고 이 약속의 시작을 알리는 탄생이 바로 이삭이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약속대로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아들 이삭을 선물로 주셨어요. 세상의 모든 자녀가 사랑스럽지만 아브라함이 몇 살에? 친구들 많이 들어봤을 거야. 그렇지. 100세에 낳은 이삭은 더욱 특별한 아들이었어요. 이삭은 하나님과 아브라함이 맺은 약속의 증거이자 열매였어요. 이삭을 통해 이루어질 하나님의 놀라운 약속을 믿고 아브라함은 기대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어요. 아브라함아, 너의 사랑하는 아들 이삭을 데리고 내가 알려주는 산으로 가거라. 그리고 그곳에서 이삭을 번제로 내게 바쳐라. 아니, 이게 무슨 일인가요? 번제라니. 아니, 번제라니. 아니, 여기서 번제는 제물을 태워서, 불에 태워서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를 뜻해요. 그러니 당연히 번제 제물은 사람이 아니라 양이나 염소 같은 동물이었어요. 그런데 이삭을 번제로 바치라고 하시다니 아브라함은 자신이 잘못 들은 것은 아닌지 귀를 의심했을 거예요. 자, 친구들, 전도사님이랑 같이 생각을 한번 해보자. 약속의 증거로서 그렇게 기다리고 기다리던 아들 이삭을 하나님께 받았는데 갑자기 어느 날 그 아들을 제물로 바치라고 한다면, 이 전도사님은 이 사건을 처음 들었을 때 너무 이해가 되지 않았어요. 하지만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아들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고 요구하셨어요. 아브라함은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했을까? 전도사님은 아직 결혼을 하지 않았고 자녀를 키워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정확하게 100% 아브라함의 마음을 이해할 수는 없겠지만 그럼에도 이 상황은 받아들이기 힘들었을 것 같아. 너에게 많은 후손을 허락하시고 그들에게 복을 주신다고 했는데 그 첫 시작인 아들 이삭을 어떻게 제물로 바칠 수 있겠어요?
아브라함은 다음날 아침 일찍 일어났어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산으로 가려면 이틀에서 3일을 가야 했기 때문에, 그리고 제사에 쓸 나무, 나귀, 종 2명과 이삭을 데리고 그 산을 향해 발걸음을 옮기기 시작했어요. 정말 아브라함은 이대로 이삭을 바칠 생각인 걸까요? 그 산에 도착하자 두 종과 나귀는 두고 자신과 이삭만 산으로 올라갔어요. 이삭은 제사에 필요한 나무를, 아브라함은 불과 칼을 들고 올라갔어요. 그런데 이삭은 무언가 이상하다고 생각했어요. 나무와 불은 있는데 제물로 바칠 양이 보이지 않았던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에게 번제에 드릴 양이 어디 있는지를 묻자 아브라함은 이렇게 대답하였어요. 아들아, 번제로 드릴 어린 양은 하나님이 직접 준비해 주실 거란다. 그리고 하나님이 알려주신 곳에 도착하자 아브라함은 그곳에 제사를 드릴 준비를 하였어요. 그리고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 벌어졌어요. 하나님의 약속으로 주신 아들을 끈으로 묶어서 제단 나무 위에 올려놓은 거예요. 이어서 아브라함은 손에 칼을 잡고 아들 이삭에게 내리치려고 했어요. 그 순간 하늘에서 음성이 들렸어요. 아브라함을 부르시는 하나님의 음성이었는데, 그 아이에게 손을 대지 말아라. 하나뿐인 아들까지 나에게 주는 것을 너는 망설이지 않는구나. 내가 너의 믿음을 보았다. 하나님은 아들까지 바치려는 아브라함의 행동에서 진실한 믿음을 발견하셨어요. 아브라함이 주위를 둘러보았어요. 수풀에 뿔이 걸려있는 숫양 한 마리가 보였어요. 아브라함은 사랑하는 아들 대신 숫양을 하나님께 번제로 드렸어요. 그리고 아브라함은 이 놀라운 일을 기억하기 위해 그곳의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고 불렀어요. 그 뜻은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될 것이다 라는 뜻이에요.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자신의 진실한 믿음을 보여드렸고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크고 놀라운 복을 약속하셨어요. 너의 자손이 크게 번성하여 많은 나라들에게 복이 될 것이다. 이 약속은 절대 거짓말이 아니에요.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아브라함에게서 시작되어 야곱의 12아들, 그리고 이후에 다윗의 탄생과 더 멀리는 예수님의 탄생에 이르기까지 축복의 통로가 되어주는 복을 허락하세요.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믿음을 시험하셨던 것이에요. 물론 아브라함도 사랑하는 아들 이삭을 바치라는 하나님의 명령이 이해할 수 없고 너무 힘들었던 명령이었을 거예요. 하지만 아브라함은 아들 이삭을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하나님께서 자신과 하신 약속을 아주 강하게 믿고 있었기에 하나님의 그 명령을 100% 이해할 수는 없었지만 의심하지 않고 하나님의 명령에 따를 수 있었던 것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고통스럽게 하시려고 괴롭히려고 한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의 진실한 믿음을 보기 원하셨던 것이에요. 전도사님, 그러면 우리도 무언가를 바쳐야 하나요? 가장 소중한 것을 가지고 와서 바치면 되는 건가요? 이런 여러 가지 의문점이 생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친구들이 지금 생활하고 있는 곳에서 생각하면 좋겠어요. 우리의 우선순위를 하나님께 맞추어 보는 거예요. 예를 들자면 예배가 친구들과 노는 것에 밀려버리거나 재미있는 TV 프로그램을 보느라 예배 시간을 놓쳐버리거나 시험 준비 때문에 예배를 드리지 않거나 이런 예시가 있을 것 같아요. 이런 것처럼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가장 저 밑에 순위로 두는 것이 아니라 첫 번째 우선순위로 두는 것도 우리의 믿음을 보여드리는 중요한 증거가 될 수 있어요. 전도사님 생각은 하나님과 만나는 시간인 이 예배조차도 우리의 마음속 우선순위에서 밀린다면 과연 우리가 믿음이 있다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 이 예배의 자리를 지키는 것, 그리고 더 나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100% 믿어간다면 친구들이 3학년이 되고 4학년이 되고 중학생이 되고 고등학생이 되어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으며 하나님과의 믿음의 연결고리를 계속해서 이어나갈 수 있을 거라야 강하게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언젠가 하나님이 주시는 시험을 우리 친구들이 아브라함처럼 아주 잘 통과하여서 믿음의 아들, 딸로서 축복의 연결 통로로 살아가는 어린이부, 유년부 친구들이 모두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두 눈 감고 우리 두 손 모으고 기도하고 설교를 마칠게요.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시험, 사랑하는 아들 이삭을 바치라는 사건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께 보여드리는 믿음을 배웠습니다. 그 하나님의 명령이 이해할 수는 없고 100% 받아들이기 힘들었겠지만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의심하지 않고 하나님께 기꺼이 자신의 믿음을 보여드렸습니다. 우리의 마음속의 우선순위가 하나님이 되게 하시고 또 그것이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예배로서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께 보여지길 원합니다. 우리 마음속 우선순위가 항상 하나님께 맞춰질 수 있는 어린이부, 유년부 친구들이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 주기도문, 주기도문. Let's go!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Yo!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한 번 더 아멘. 다 같이 아멘. 마무리 아멘.
친구들 안녕하세요. 3월의 첫째 주 전도사님과 함께 가정에서 드리는 영상예배 잘 드리고 왔습니까?
잘 데리고 왔을 거라 전도사님이 역시나 90%가 아닌 100% 믿고 있습니다. 친구들 학교에 다녀왔겠구나. 2학년 친구들, 또 그 다음에 1학년 친구들은 이제 처음 초등학교에 다녀왔을 것 같아요. 다녀왔을 것 같아요가 아니라 다녀왔겠어. 그지? 어땠어? 그 기분은 조금 있다가 줌에서 한번 대답을 해주면 좋겠습니다. 광고 시간에는 광고만 짧게 하고 갈게요. 첫 번째, 창세기 22장 1절에서 19절까지 읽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 관련된 이야기였어요. 하나님께 제물로 바치라는 그 이야기였으니까 1절부터 19절까지 한번 쭉 읽어보면서 오늘 들었던 말씀에 어떻게 우리 아, 이런 말씀이었지, 이렇게 정리를 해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성경 본문 말씀 쓰기 우리 늘 잘 하고 있어. 창세기 22장 17절과 18절을 두 절을 써주면 됩니다. 조금 길게 느껴질 수도 있겠지만 천천히 말씀을 적어가면서 오늘의 말씀의 포인트가 무엇이었는지 한 번 더 복습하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아요. 줌은 몇 시에 보는 거다? 11시. 11시에 오늘도 줌으로 만날 거예요. 물론 지난주처럼 아주 길게는 우리가 시간을 갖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친구들, 지난주에 또 어디 외부 이동했던 친구들, 들어오지 못한 친구들도 있을 테니까 오늘은 들어와서 전도사님에게 오케이, 학교 잘 다녀왔습니다. 그렇게 좀 알려줬으면 좋겠어요. 빨리 현장에서 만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현장에서 못 만나면 우리 이렇게 줌으로도 계속 만날 수 있으니까 전도사님을 기다리는 마음으로 나를 기다려주세요. 아니, 하나님을 기다려야지. 근데 전도사님도 같이 기다려줘요. 그러면 우리 잠깐 쉬었다가 11시 줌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쉬고 올게요. 줌에서 만나요. 안녕.